네, 하나님 말씀요. 호세아서 6장, 호세아서 6장 1절부터 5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네네. 네, 같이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시니라. 에브라임이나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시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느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리라. 아멘. 그래서 말씀은 이제 여호와를 힘써 알자, 그런 말씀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많이 나오셔서 좋은 말씀 이렇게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몰랐던 부분도 또 이렇게 알게 해주시고 좋은 선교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즘은 이렇게 제가 남다른 이렇게 기쁨을 이렇게 느끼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드림 찬양 이 선교팀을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우리 장로님 따라서 그냥 발 가는 대로 가자 그래서 왔어요. 왔는데 이렇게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느낌이 틀리고, 동영상을 이렇게 올렸을 때 이 반응이라든지 이런 게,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솔직히 기대를 1도 안 하고 왔어요. 먼저도 그렇고 지금 한 세 번째 쓰는데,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이렇게 사람들한테 기쁨을 주고 또 저 개인한테도 굉장한 또 다른 세계를 맛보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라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기쁨을 제가 그러면 너의 모든 것을 다 해주신다고 했던 그 하나님 말씀을 제가 몸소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 아, 이런 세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있고 하나님 나라 일을 이렇게 디지털로 온 미디어로 이렇게 전파할 때 이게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설교한 거를 좀 우리 측근한테 좀 줘봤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거기서 제가 조금 힘을 얻었어요. 제가 안 오려고 했어요. 우리 장로님한테 아, 거기 제가 좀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와서 이렇게 전하는 말씀을 미디어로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반응들을 보고 제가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부족하지만 이렇게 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힘을 얻고 이렇게 다시 한번 단에 섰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 그분은 사랑의 선지자죠. 그래서 사랑의 선지자고 정말 끝없는 사랑의 선지자야. 자기 부인을 고멜이라는 그런 부인을 정말 아주 이렇게 타락된 여인이고 음란한 여인이에요. 음란한 여인이고 너무나도 정말 세상 사람들로 비교를 할 때는 너무나도 선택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사랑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명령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에 가서 이제 말씀을 선포하고 이렇게 했지만 일단은 자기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남의 남자의 애를 낳은 그런 여인을 또 데려다 다시 또 데려오려니까 데려와서 살고, 남의 자식도 남의 남자한테서 난 자식도 다시 데려와라. 데려와서 그리고 살아라. 얼마나 우리가 오늘날 우리 마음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그 쓰면 뱉고 달면 삼키는 이런 사랑도 완전히 이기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 오늘날 이 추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떻게 이런 사랑도 있나. 이건 주는 사랑을 떠나서 이게 무슨 사랑인가. 제가 너무나도 이제 충격이었어요. 이렇게 이런 사람을 어떻게 나의 부인으로 삼고 또 나의 또 그 남의 남자의 자식을 내가 과연 이렇게 기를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온 나라 온 남자들이 온 세계 <laughs> 남자들이 글쎄 배워야 된다 하면 이상하고 이런 상황인데, 근데 그 하나님이 이제 네 마음이 어떠냐, 남의 남자한테서 나와가지고 나온 그 자식을 네가 기르는 네 마음이 어떠냐 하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그 마음이 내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바알 신을 섬겼고 이 혼합된 종교 속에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내 마음이 이렇게 찢어지게 아프다. 남의 자식을 데려와서 이렇게 기를 정도로 그 네 마음이 그러면 네 속이 그렇게 속이 아프고 그러면 내 마음이 지금 그 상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계속 이렇게 꾸짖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사랑과 그 배신에 대해서도 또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무조건 용서해주고 데려다가 살으라는 그런 하나님 명령이에요. 나중에는 돈까지 줘가지고 다시 고멜이라는 여자를 데려와서 데리고 삽니다. 그래서 거기서 외치고 그 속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이 끊임없는 그 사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이렇게 이 배신과 또 사랑과 회복과 또 이제 심판을 또 이렇게 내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호세아 6장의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서 알자 그랬어요. 거기 보면은 호세아 6장의 3절 말씀 있어요. 본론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서 알자. 그의 나타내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죄를 우리가 바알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고멜처럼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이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서 알고 옳게 알면 절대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다른 남자를 쫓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그거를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1절에 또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힘써서 알면, 옳게 알면은 하나님께서 힘써서 이렇게 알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다른 신을 믿든지 그런 다른 남자 쪽으로 가서 이렇게 애를 낳아가지고 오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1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올바로 돌아가면 찢으실 때도 있다 이거예요. 우리 잘못으로 인해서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그렇지만 우리가 낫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지만 낫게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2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는 반드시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그 예수 부활을 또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아무리 하나님 고난을 주시고 우리가 바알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그래도 우리를 다시 낫게 해주시고 싸매게 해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믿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의 앞에서 그리하면 다시 또 이렇게 낫게 해주시면 부활해서 살리라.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은 또 한 번 또 나오고 있어요. 이 말씀의 주제곡이 우리가 여호와를 힘써서 알면은 또 한 번 나오는데 저렇게 죄를 범하지 않고 배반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런 우상을 섬기지도 않고 새벽비같이 이렇게 어김없이 나타나는 하나님을 믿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우리가 죄를 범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새벽비같이 어김없이 이렇게 나타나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또 늦은 비와 같이 또 다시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이렇게 믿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초림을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이 이른 비는 이른 초림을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비유를 그렇게 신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늦은 비는 가을에 그 경작을 하기 위한 그 비가 내려야 그 땅이 이게 물렁물렁해지면서 또 다른 곡식을 심는 그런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 비하고 늦은 비를 얘기하시면서 우리가 봄에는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이렇게 내리는 비라면 가을에 내리는 비는 이렇게 우리가 다른 곡식을 이렇게 경작하기 위한 그런 늦은 비가 내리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신 같이 우리 하나님을 옳게 알면, 하나님을 힘써서 알면은 우리가 이러한 죄를 범하지 않고 배반도 안 할 것이며 우리 남의 남자, 남의 또 그 자식을 갖다가 기르는 그런 힘든 일을 하지 않으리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에브라임이야 내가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어떻게 하랴 하는 것처럼 에브라임 지파를 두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멀리 얘기하는 거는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야 내가 어떻게 하랴, 너희 인애가 아침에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래서 너희가 잠깐 왔다 가는 이슬처럼 구름처럼 그렇게 인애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잠깐 믿고 잠깐 없어지는 그런 얄팍한 믿음으로 믿지 말고 힘써서 여호와를 옳게 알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힘써서 돌아오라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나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그래서 너희가 잠깐 있다 없어지는 그 이슬처럼, 그래서 새벽의 빛처럼 잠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믿음은 하나님 원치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그랬어. 그런 얄팍한 믿음의 인애는 원하지 않는다 그랬어. 그런 제사도 원하지 않고 번제도 원하지 아니한다는 거죠. 그럼 뭐를 원하냐? 하나님을 옳게 알며 하나님을 힘써서 아는 것을 원한다. 진실한, 리얼한 그런 진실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렇게 죄를 짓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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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도 나를 반역하였노라. 그래서 길르앗은 또 악을 행하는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그래서 길르앗, 아담, 그리고 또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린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 피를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그래서 길르앗, 아담, 그 세겜은 많은 피를 본 지역이라고 합니다. 아담이 맨 처음에 아담이 아니고 지경을 말씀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담하고 길르앗은, 또 길르앗은 그 밧단 아람에 있는 그런 라반 삼촌이 야곱을 쫓다가 만난 장소이기도 하고 에서를 야곱이 만난 장소이기도 해요. 그 세겜은 그 디나가 강간을 당해서 그쪽에서 또 이렇게 형제들끼리 피를 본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옳게 돌아오라, 옳게, 옳게 돌아오고 힘써서 힘써서 돌아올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판에서 이렇게 면회 주신다는 말씀인데, 계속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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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를 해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은 심판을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그래서 심판을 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서를 가지고 우리는 느낄 것은, 하나님이 아무리 배반을 해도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랑을 주시고 재건해 주신다는 하나님 아버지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또 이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버지 하나님 여기 또 드림 선교 찬양단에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축복이 임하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